실전문제 1회 11번 문제 보겠습니다. 주어진 다항식의 인수가 아닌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. 아닌 것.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어떻게 돼요? 얘 전개하면 1차식에다가 2차식을 곱하니까 3차식이 되거든요. 그러면 전개를 해서 인수분해하는 문제는 아닙니다. 가만히 보니까 어떻게 돼요? 전부 다 x-2가 모두 들어가 있으니까 공통인수를 먼저 봐야 되겠죠? 그럼 공통인수 x-2를 끄집어내요. 그러면 나머지에 있는 수는 가로로 묶으면 되는데 나머지가 뭐예요? X의 제곱에다가 자, 마이너스 2x가 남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5가 남습니다. 자, 이와 같이 정리가 되겠어요. 얘가 인수분해가 되느냐? 될 것 같네요. 5하고 3하고 마이너스를 붙이면 곱해서 마이너스 15에 더해서 마이너스 2니까 맞죠. 그쵸? 얘가 인수분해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x-2에 x-5에 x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x-5는 인수가 맞고 x 플러스 3은 인수가 아니니까 2번, x-2도 인수가 맞죠. x 플러스 2도 인수가 아니니까 4번, x 플러스 3은 인수가 맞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몇 번? 2번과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